다쳤어? 얼마나? 어?
걱정할까 봐 말 안 하고 있었습니다. 또 그댁 아버님을 경계하는 마음도 있었고요. 거동이 불편할 정도는 아니고 본인 말로는 타박상이라고 병원에 안 가고 버티고 있습니다. 설도은 씨가 들으면 뼈아픈 얘기일 텐데요. 설 회장이 폭력배를 동원했다고 합니다. 설도현 씨는 제 동생을 보호하기 위해 현장에 갔었다가 봉변을 당했다고 합니다. 한마디로 아버지가 보낸 사람한테 아들이 다친 겁니다.
오빠.
걱정했던 일이 현실이 됐습니다. 두 사람이 거짓 약혼 발표를 했을 땐 가짜는 가짜로 끝나기를 바라는 마음도 사실 있었습니다.
가짜? 거짓 약혼이라니? 두 사람이 가짜 약혼 발표를 했다고?
설도현 씨가 제 동생을 보호하기 위한 가짜 약혼이었습니다.
가짜 약혼? 둘 다 반지가 없었던 것 같아. 왜 아직 반지가 없을까?
가짜 약혼이라고?
아버님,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. 만약 두 사람 정말 사랑한 게 아니고 약혼이 황소간장을 찾기 위한 임시 방편에 불과했다면 아버님은 도현 씨랑 이렇게 등질 필요가 없으시다고요. 사실이 아니기만 하면 많은 문제들이 해결돼요. 도현 씨 선량한 사람이니까 안타까워서 나섰을 수도 있어요. 두 사람 이해관계 때문에 그런 마음 품을 수 있다고요.